성실하게 납세 의무를 다하고 어려운 우리 이웃들을 위해 사회공헌 활동을 펼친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아름다운 납세자상에 선정된 33명의 수상자들이 그 주인공인데요. 국세청은 지난 5일 수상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납세자 게시판 제막식을 가졌습니다. 그 현장 화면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하면서도 어려운 이웃들을 위해 나눔을 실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는 그들을 아름다운 납세자라 부르는데요. 국세청이 선정한 2013년 아름다운 납세자, 그 영광의 주인공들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2013년 아름다운 납세자 33명이 국세청에 모였습니다. 이들이 모인 이유는 다름 아닌 아름다운 납세자 게시판 제막식에 참여하기 위해서인데요.
아름다운 납세자의 어떤 사회공헌 내용과 그 사진을 조세박물관 게시판에 게재함으로써 미래 세대의 학생들에게 산 세금 교육의 장으로 활용하는 목적에서 게시판을 게시하고 제막식을 하게 된 겁니다.
성실한 납세는 물론 꾸준한 사회공헌 활동으로 우리 사회의 귀감이 되어온 사람들. 이렇게 국세청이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처음 제정한 건 지난 2011년입니다. 국세청은 그동안에도 모범 납세자와 성실 납세자를 선정해 다양한 혜택들을 제공해 왔었는데요. 하지만 모범 납세자와 성실 납세자와는 또 별도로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새롭게 제정한 데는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에는 세금을 많이 납부를 하시거나 모범적으로 성실납세 하신 분들 위주로 상을 드렸었는데, 오늘 행사는 세금 내는 건 기본으로 하시고 거기에 더불어서 사회봉사활동을 하신다든지 사회에 큰 기여를 하신 분들을 우리가 적극 발굴을 해가지고 그분들을 뜻을 기리기 위해서.
국세청은 아름다운 납세자들이 존경받는 사회는 물론 그런 사람들이 더 많이 우리 사회에 생겨나길 바라는 점에서 아름다운 납세자상을 제정했습니다. 그런데 33명의 아름다운 납세자는 어떻게 선정되는 걸까요?
금년 아름다운 납세자는 국민 공모를 거쳐서 국민들이 추천해 주신 분들과 관서에서 자체적으로 발굴하신 분들 중에서 사회공헌 등이 탁월하신 그런 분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사회에 귀감이 되어온 사람들, 모범 납세자, 성실 납세자와 마찬가지로 아름다운 납세자에게도 다양한 혜택들이 제공되는데요.
기존에 우리가 모범 납세자 분들한테 드렸던 동일한 혜택이 돌아가는데, 대표적인 거 말씀드리자면 세무조사 면제 혜택이 있고요. 그다음에 공항 출입국을 하실 때 빠르게 심사를 받으실 수 있는 출입 카드도 이제 발급해 드릴 예정입니다.
아름다운 납세자에 대한 감사의 마음입니다. 잠시 후 떨리는 마음으로 줄을 잡아당기자 2013년 아름다운 납세자 33명의 자랑스러운 얼굴과 이름, 그리고 사회공헌 내용이 적힌 게시판이 위풍당당 그 모습을 드러내는데요. 누구에게 알리려고, 누구에게 보이려고 한 일은 아니지만 감회가 깊은 아름다운 납세자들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은 소득 있는 곳에 납세 의무가 있다. 그래가 그런 의무를 항상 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남은 인생 우리나라 복지국가를 위해서 납세 의무를 딱 그런 각오입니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평소 하는 대로 그냥 열심히 봉사했고 세금 냈고요. 계속 계속 이제 봉사해야 될 것 같아서 그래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홀가분하고요. 기분 좋습니다.
모든 그 납세자들이 세금을 잘 내고 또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이런 일들이 점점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2011년부터 2012년, 그리고 2013년까지 모두 99명의 아름다운 납세자가 선정되는데요. 꾸준한 사회공헌 활동과 성실한 납세로 우리 사회의 귀감이 되어온 99명의 아름다운 납세자. 살아가는 모습은 저마다 다르지만 그 안에 담긴 따뜻한 마음만은 한결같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세금은 성실하게 신고를 하고 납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낸 세금이 국가 경제 발전에 보탬이 되고 또 어려운 이웃을 위하여 쓰진다고 생각할 때에 세금 잘 내는 것 그 자체가 사회적인 기부와 나눔을 몸소 실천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받는 그 자체가 나한테는 또 새로운 채찍질이라고 보고 기쁘면서도 한편으로는 또 중압감도 느끼고 또 중단할 수 없는 이런 봉사활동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겠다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국세청은 앞으로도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하고 어려운 이웃들을 먼저 생각하는 사람들이 존경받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계획인데요.
성실 납세를 하시고 사회공헌을 많이 하신 그런 분들에게는 우대 혜택을 최대한으로 드리기 위해서 더욱 노력하고 있고, 금년에도 실질적인 우대 혜택이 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안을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나눔을 통해 사랑을 배우고 그 사랑을 통해 또 다른 나눔을 실천하게 된다고 믿는 사람들. 그들의 작은 신념이 우리 사회를 한층 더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